활동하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아니면 뭐 재밌었던 일, 뭐 인상 깊었던 일, 다양한 썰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힘들었던 거는 이게 딱 달라붙는 블라우스에 뭐 이런 거 입고 또 치마도 입고 또 구두도 신고 이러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아팠어요. 이게 거의 다 서 있는 시간이 활동하면서 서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다리 아픈 거, 그리고 학교가 또 우리 학교가 경사가 높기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급할 때는 버스도 못 타고 그냥 구두 신고 그냥 그 오르막을 네. 그 정문에서 저기 꼭대기까지 막 뛰어 올라가고 또 다시 또 내려가고 그게 제일 힘들었고.
면접고사 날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서 있잖아요. 그때 발이 너무 진짜 찢어질 듯이 너무 시렵고 10월인가 9월인가? 딱 그때부터 이제 추워질 때인데 그때는 또 위에 잠바도 못 입고 그냥 그것만 입고 새벽부터 나가가지고 벌벌벌벌 떨면서 <laughs> 그랬던 게 제일 힘들었어요.
인상 깊었던 게 하나 있는데
동문고에 갔는데 거기서 되게 그래도 친구들이 엄청 호응을 잘해주셨는데 그중에서 진짜 호응 제일 잘해주신 분이 제 인스타를 찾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막 근데 제가 그때 비공개 계정이어가지고 안 받아주다가 이제 끝나고 제가 딱 받았거든요. 받았는데 그 친구가 저 기억하세요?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고 있다 네 기억한다고 이렇게 하다가 근데 그 친구가 또 이번에 동의대 붙은 거예요. 근데 붙었는데 바로 그 합격증이 날라오잖아요. 그 합격증 바로 사진 찍어가지고 제일 처음 보여드리는 거라고 저기 붙었다면서 <laughs> 아직도 제 인스타 친구가 돼 있습니다.
그럼 지금 1학년, 이제 2학년.
이제 2학년 올라가죠.
사준다고 했는데 이거 보면 연락하세요.
와.
저는 힘들었던 거는 뭐 아침 일찍 오고 이런 거는 그 순간이 힘든데 진짜 힘든 거는 보고서가
근데 진짜 보고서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기초 역량 다듬어드린 프로그램을 10일 동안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그거는 보고서를 10개를 써야 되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면서도
이게 맞나? 이 10개도 심지어 이제 뭐 한 세네 줄이 아니라 한 정말 많이 써야 되는 거여가지고 그 행사를 할 때는 진짜 뭔가 재밌는 것도 많고 웃긴 일들도 진짜 많아가지고 재밌는데 이제 그 끝나고 나서 후폭풍이 좀 큰, 그래서 보고서도 좀 잘 쓰고 해야 선생님들이 일 처리하시는데 편하시니까 신경 써서 하는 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보고서 쓰는 게 제일 뭔가 번거롭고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저의 게으름이기도 한데 전공한림단
그 보고서를 저희는 한 번에 다 썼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전공한림단 보고서 제가 전공한림단을 9번을 갔는데 원래 전공한림단 보통 갔다 오면 다른 대사들은 바로바로 썼었거든요. 그래서 갔다 온 날 쓰거나 아니면 갔다 오고 나서 바로 보고서 쓰고 또 코딩, 설문지 코딩하고 했는데
제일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9번째 다 끝나고 썼어야 됐어요. 9개 학교 9개 코딩을. 그래서 사진 보면서 기억하고 그때 그 이제 사진 보면서 아, 이 학생 이때 그 학교였다 하면서 기억에 남는 거 적고 인상 깊었던 거 적고 그게 좀 저의 게으름이지만 좀 힘들었다, 귀찮았다.
제일 힘들었던 게 약간
준하랑 비슷한데 1기 때인가 그때 국도 높았다고 했잖아요. 그때 아마 제 기억에는 체육 애들이 이제 면접 보사 날이었는데 진짜 발이 꽁꽁 얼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유림이라고 있었는데 유림이가 이제 본관에서 2시간을 서 있다가 발이 결국에 동상이 걸려가지고 그 구두를 못 신고 자대를 걸어가는데 맨발로 이렇게 이게 스타킹만 신고 본관에서 자대까지 걸어간 걸 봤거든요. 근데 그날 다 진짜 거의 동상 걸려서 앞에 발에 올려놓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 게 그게 진짜 잊을 수 없는 힘들었던 점인 것 같고.
아무래도 제일 재밌었던 일은 전공알림단이 진짜 뿌듯하고 진짜 그러니까 학생들이 동의대를 오고 싶다 아니면 신방과를 가고 싶게 되었어요 아니면 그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밑에 이제 한마디 그 다 사진 찍어놓잖아요.
맞아, 맨 밑에.
귀여운 거 막 누나 예뻐요 누나 덕분에 이런 거 알았어요 이런 걸 볼 때마다 아, 또 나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제일 재밌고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혹시 그 한마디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신지 다들? 저부터 얘기하면 저는 <laughs> 갑자기 얘기하다가 생각나서 갑자기 얘기하다가 생각났는데 어떤 학생이 제가 그 사진도 찍어놨을 텐데 중학생들이 아무래도 조금 고등학생보다 더 어리니까 굉장히 직관적이고 되게 솔직하잖아요.
자기가 말하고 싶어가지고.
반말도 아니고 되게 어두운 말투로 재밌었다. 하지만
이건 부족했다. 그래서 나는 그냥 그랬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뭐 물론 좋은 얘기가 훨씬 많았죠. 근데 그런 것도 있었고 진짜 웃긴 건 저 그거 보면서 새벽에 웃었는데 서면에서 자주 보일 것 같다. <laughs> 근데 중학생이 그래서 서면 잘 가진 않. 도대체 무슨 느낌으로 서면에서 자주 볼 것 같다고 한지 궁금해요.
고등학교 입시 설명회에서 체육학과 010 뭐뭐뭐뭐뭐 뭐뭐뭐뭐
아, 맞아. 그런 거
아, 자기 이제
자기
진짜 많아.
간다고.
체육학과 가고 싶다고 그냥 그 전에 계속 입시 설명회 하면서 하는 내내 안 가면 뭐가 어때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뭐가 어때요? 계속 물어봤던 애가 거기에다가 딱 주고 보니까 체육학과 010 뭐뭐뭐 <laughs> 그거 말고 기억이 안 나요.
결국엔.
저는 좀 살짝 귀여운 아이들이었는데 5명이 친구였나 봐요. 그래서 5명이 이렇게 잘 이렇게 종이를 조합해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크게 하트를 그려가지고 저희들을 찾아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제출하는 거 다 따로따로 이렇게 제출해가지고 하트 이렇게 맞춰보는 재미 하나 있었다는. <laughs>
연임을 사실 1기 때 재밌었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1기 때 정말 돈이 많이 나서 진짜 부족함이 없이 살았거든요. 그래서 2기 때도 뭐 힘든 것도 없었고 전공알림단이라는 게 너무 저 적성이랑 잘 맞아서 한 번 더 해보자고 2기를 했고 이제 2기를 했는데 3기, 2기에서 3기 갈 때 연임자가 거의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시기를 할 생각 있으면 해봐라. 지금 연임자 없다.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 뭐 나한테 좋은 경험이 되는 것들을 하는 건데 굳이 거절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어쩌다 보니까 1, 2, 3기를 다 하고
결국에는 대학생활의 거의 대부분을 입학 홍보대사랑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딱 작년에 휴학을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뭐 저는 휴학을 한 이유가 교환학생 때문에 휴학을 한 거여가지고 휴학을 하고 교환학생을 갈지 아니면은 그냥 학교를 계속 다니면서 홍보대사를 할지 이거를 진짜 너무 12월부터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했었어.
그래가지고 너무 진짜 그때 당시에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너무 내 마음은 진짜 홍보대사 계속 너무 하고 싶은데 이게 그냥 그때 내가 홍보대사를 함으로써 재밌는 그걸로만 학교를 다닐 수는 없으니까 학업에 대한 그런 계획도 있어야 되고 이게 내가 학교를 다니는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고민을 하다가 그리고 또 올해도 살짝 고민 중이긴 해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일단은 작년에 학회장을 하면서 일단 이거는 두 개 다 못하겠다. <laughs> 이거는 과에도 좀 문제가 되고 이거는 입학 홍보대사에도 문제가 있다 해서 좀 둘 중 하나만 제대로 해보자 해서 일단은 뭐 다른 이유도 있지만 그렇게 이제 연임을 안 하게 됐는데 혹시 경력 끊기 4학년도 받아주나요?
그 연임자는 선생님께서 항상 반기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복학하는 학생들에게도 연임을 하고 싶으면 연락하라고 또 많이 하시고 하니까 네, 한번 은하쌤에게 연락해보세요.
연임할 때 좀 힘들었던 게 있었는데 1기 때 몸무게랑 3기 때 몸무게랑 솔직히 다르잖아요. 근데 제가 1학년 때는 되게 이제 춤도 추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말랐어요. 근데 이제 20살 때 술 마시면 살이 찐단 말이에요. 그래서 2기 때 겨우겨우 들어갔는데 이제 선생님이 안 해준다. 2기까지 괜찮지 않냐 해서 그래 버티자. 3기를 갔어요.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 여기 뒤에 핀셋 하나 추가해가지고 겨우겨우 이제 팔도 겨우겨우 입고 다녔는데
앞으로 연임자들한테 단복은 좀 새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3기부터 4기까지 연임을 했는데 연임을 한 이유는 작년에 계속 말했던 것처럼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활동도 제대로 못한 것 같고 제가 신임이었었다 보니까 뭔가를 했다라는 느낌이 잘 안 들고 제일 컸던 이유는 원래는 연임 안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할 생각이 0%였는데 이제 지원서를 내는 기간에 지원이랑 재민이랑 영환이랑 이제 네 명이서 이렇게 밥을 먹고 있었어요. 밥을 먹고 있는데 지원이랑 재민이가 언니 같이 해요.
진짜 계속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 4학년 때 하면 오히려 더 꿀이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때 더 고민을 많이 하게 만들었던 이유는 단복을 그만큼 입고 안 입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나 사실 조금은 단복 입으려고 입학 홍보대사 했는데 단복을 그냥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한 번 더 한 것도 있는데 연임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만큼 너무 힘들기도 했는데 한 1년 반이 좀 적당한 것 같아요.
약간 한 마리 반처럼.
바크.
그렇죠.
맞아.
그렇죠. 그때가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번에는 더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어서 더 좋았습니다. 연임을 하셨잖아요, 지원대사님도. 연임을 추천하는지 다른 사람들에게.
근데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는 뭐 입학 홍보대사가 장학금만으로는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여기에 진짜 애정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 같은 게 이제 또 사기 올라오면서 만들어야 되는 제작물들도 진짜 많아지고 이제 열정페이가 진짜 많아졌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좀
책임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다음 단장이 정말 힘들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안 따라준다면 정말 힘들 거기 때문에 잘 따라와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앞서 저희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힘든 점들에 대해서. 근데 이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냥 예쁜 단복 입고 그냥 예뻐 보이는 그런 일이 아니라 진짜 힘든 일이라는 거를 한 번쯤 더 생각을 해보고 또 꼭 했으면 좋겠어요. 하려고 하는 사람? 그냥 홍보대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든 연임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든 이게 정말 재밌고 당연히 웃기고 정말 좋은 일도 많이 있는데 진짜 힘든 일도 진짜 많은 거 한 번씩 더 생각을 해보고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확실히 방금 지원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 후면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해야 될 게 많고 그냥 진짜 우리가 보는 단복 입고 있는 모습, 그냥 단복 입고 멋지게 서 있는 모습은 진짜 그냥 일부밖에 안 되고 그거 말고 해야 될 게 훨씬 많고 그거 말고도 더 열정을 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게 많다고 느꼈어요. 저도.
조금 더 책임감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한 기수만 한 입장으로서는 생각보다 할 것도 많고 책임감 가져야 될 것도 많고 좀 진지하게 임해야 된다. 물론 다 같이 놀고 다 같이 재밌는 시간도 훨씬 많지만 할 땐 하고 또 놀 땐 놀아야 되기 때문에 또 진지할 땐 진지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연임은 계속된 고민이지 않을까.
진짜 홍보대사 좋은 점은 일단 이게 심사, 되게 면접이랑 많은 심사를 통해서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진짜 좋은 사람들을 뽑아놓는다는 점.
저는 홍보대사 하면서 진짜 제일 좋은 점이 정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이 사람들이랑 솔직히 다른 학과잖아요. 이 사람들 언제 제가 친해져 볼 수 있는 사람들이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이렇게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거, 그리고 같이 활동을 하다 보면 힘든 것들도 다 같이 힘들기 때문에 힘든 걸 같이 겪다 보면은 친구라기보다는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들어서 학교에서 마주치면 진짜 솔직히 말하면 학과 친구들보다 홍보대사 사람들 마주쳤을 때가 제일 뭔가 기쁘거든요.
얘들아 미안. 근데 진짜 그 정도로 홍보대사 사람들을 만났을 때가 진짜 길에서 마주치면 엄청 반갑고 진짜 가족 만난 느낌이어가지고 홍보대사를 할 때 가장 좋은 점은 진짜 좋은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 거? 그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온라인부.
왜 인스타에다가 막 이모티콘 막 이만큼 써가지고 막 이렇게 쓰잖아요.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모티콘이랑 글이랑 같이 쓰는 거. 진짜 현란한, 아 뭐라 해야 되지?
뭔지 알지?
정신 사나운 그런
<laughs> 화려한
화려한 그런 이모티콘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이거 내가 하면은 너무 3기 활동하면서도 이렇게 글 올라오는 거 보면 아 이거 진짜 내가 잘할 수 있는데 이렇게 여기다가 이 이모티콘 넣고 여기다 이 이모티콘 넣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면
근데 또 이게 또 너무 간섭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내가 실컷 해놨는데 누가 또 옆에 하고 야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 또 살짝 기분이 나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조용히 있어. 만약에 또 다시 한다면은 저는 온라인을 다시 해보고 싶어요.
저는 기획부를 해보고 싶었는데 왜냐면 기획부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예.
지금 제작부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기획부에서 아이디어를 주면은 제작부에서 이거 좀 괜찮은 것 같다, 이걸로 한번 실행해보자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저희가 이걸로 하고 싶어요. 기획부에서 혹시 이거 생각한 포스터나 뭐 컨셉 이런 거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잠시만요 이렇게 하더니 한 3시간 뒤에 완전 이만한 글이 체계적이게 저 이런 컨셉이 있고 이런 컨셉이 있고 이렇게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는 거예요.
작년 기획부요.
그쵸?
네, 그쵸.
맞아요.
저는 지원대사님 좀 궁금해요. 근데 연임을 한다면 어떤 부서를 하고 싶고 아니면 다시 시간을 되돌려서 한다면 어떤 부서를 선택하고 싶고 이렇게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한번 해보고 싶은 부서가 있는지.
단장은 부담스럽고 부단장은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연임을 딱히 하고 할 생각이 지금 없기 때문에. <laughs>
근데 만약 시간을 되돌려도 저는 제작부를 할 것 같은 게 왜냐면 생각해놨었던 게 있었고 이번에 달라졌던 게 영상 제작팀이랑 카드뉴스 제작팀이 나뉘었거든요. 제가 나눠서 이미 그걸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똑같이 하려면 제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시간을 되돌려도 제작부를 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진짜 아까 그 고객님 말처럼 정말 잘 해주는 부원이 있어야 이것도 정말 잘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전 진짜 기획부 다시 할 것 같아요.
만족도 100%네.
그리고 그 저희 기획 매달 회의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게 많았고 우리가 낸 아이디어에서 좋은 컨텐츠가 너무 많이 나왔어서, 그리고 제작이나 온라인부를 보면 전 제작 온라인은 잘 못할 것 같아요. 저의 역량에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저는 기획부 마음에 들어요. <laughs> 좀 다시 돌아가도 기획부 할 것 같아요.
저는 3기와 4기 모두 기획부를 했었는데 저는 기획부를 한 이유는 4기 때는 다른 부서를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기획부를 했더니 기획부를 오히려 체계를 잡는 일을 해버려가지고 이번에.
맞아요.
이기 친구가 기획부가 그렇게 꿀이라면서 기획부를 엄청 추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막 엄청 꿀이라기보다 아이디어가 넘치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아무래도 아이디어를 내는
일이다 보니까. 근데 지금 이번에 또 5기에 2기를 하셨던 분들이 오시는 소문이 돌더라고요. 연임을 하신다? 뭐 아니면 그 전에 하시던 분들이 또 올 수도 있는 거고 또 이제 준하도 만약에 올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근데 기획부를 했던 사람이 일 수도 있고 안 했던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때와는 많이 달라졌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꿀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왔다가 땀을 흘리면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들어왔을 때 과연 기쁠지 저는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래도 1기부터 지금 아직 4기까지밖에 되지 않았고 당연히 활동을 하면서 더 체계화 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힘들지 않을까 저는 조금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번에 보경이도 많이 놀랬다고, 컨텐츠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많이 놀랬다고 했던 것처럼 컨텐츠를 원하시는 숫자도 엄청 늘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We-Deu 계정에 만들어진 컨텐츠가 다 이번 기수 때만 만들어진 개수다 보니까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놀랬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저는 직장인인데 이제 제가 미디어 쪽에서 종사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제 얘네들이 올리는 게 거의 <laughs> 너무 많은 거예요. 거의 일반 유튜버 올리는 수준으로 진짜 다 같이 만들어서 올리는 것들인데 와, 이걸 감당을 하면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나 약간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솔직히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잘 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진짜 약간 이제 체계가 드디어 잡혀가는구나. 아, 솔직히 미안했거든요. 제작부장 두 번 하면서 체계를 잡으려고 해도 이렇게 안 따라주고 잘 안 돼가지고 못했던 거를 이제 자기분들 이제 거의 다 진짜 We-Deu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칭찬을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진짜 5기 지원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5기를 지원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많았으면 좋겠고, 근데 그 사람들한테 입홍을 추천하는지 또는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아까 전에 말씀했던 것도 있지만 또는 꿀팁, 아니면 부서 선택 꿀팁. 왜냐면 저희 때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기획부, 제작부, 온라인부 뭐 할래? 이렇게 해서 저희는 아까 가위바위보 했던 이유도 다 모르니까 일단 선택은 가위바위보 하자 이렇게 했던 거였거든요. 저도 아무것도 모른 채로 들어왔었던 거고, 그래서 만약에 들어왔을 땐 또 어떤 점을 감안해야 되고 그 등등에서 해주고 싶은 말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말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말씀 아까 지원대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다 말씀드렸으니까 뭐 특별히 드릴 말은 없고 열정? 열정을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땐 뭔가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돈만 보고 들어와서도 안 되고 뭐라 그러지, 깨를 부리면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열심히 하려고 들어온 사람들인데 막 몇 명이 그렇게 뺀질뺀질거리는 걸 그냥 바로 보인단 말이에요. 아, 저 사람 열심히 안 한다 이런 느낌이 온 사람들이 몇 명 있었나? 어쨌든 그래가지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 오면은 조금 같이 하는 사람들이 힘드니까 자기가 열심히 못할 것 같으면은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근데 대신 열심히 하고 싶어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잘 못해도 다들 좋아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작을 조금 할 수 있는 사람이 와야 모두가 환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네, 그런 사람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또 심지어 전체 대면으로 수업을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저는 3, 4기로 활동하면서 올 대면이었던 적은 없어가지고 조금 더 잘 해나갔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만큼 시간이 적게 드는 활동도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서 선택하시면 여러분들에게도 당연히 좋은 경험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짧게 얘기하자면 좀 무슨 동기를 가지고 오시면은 그 동기에 맞춰서 모든 게 다 이렇게 다 이어가는 것 같아서 그런 뭐 내가 이번 활동 너무 열심히 해보겠다, 아니면 내가 제작부에 들어갔는데 뭐 이번 제작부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보겠다, 이런 동기 하나 있으면 진짜 다 따라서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으니까 그런 거 동기 하나쯤 만들어 왔으면 좋겠다, 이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기가 맡은 일 열심히 하고 열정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열정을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전 조금 긴데 <clears throat> 이제 대면으로 바뀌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1, 2기 때 조금 힘들었던 게 저는 대면 때 활동을 했었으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정말 많이 뺏겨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약간 그 학과에서 보는 시간이 어쩔 수 없이 좀 줄었던 것 같아요. 대면이 되면서. 만약에 내가 학과 생활을 더 열심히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홍보대사는 사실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맞고, 학과 생활도 같이
하면서 내가 나를 위해서 뭔가를 이제 배우고 나를 키워갈 수 있는 걸 하고 싶고, 그리고 동의대 입학 홍보대사를 좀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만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나중에 학과에서 부딪히는 일도 분명히 있을 거고 거기에서 좀 스트레스가 덜할 것 같아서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고, 그리고 진짜 We-Deu에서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오기 와서 제작부도 잘하고 다 잘했으면 하겠다, 약간 이제 늙은이의 마음이었습니다.
We-Deu
이렇게 1기부터 4기까지의 차이점 또는 공통점, 우린 이게 좋았다, 우린 이게 안 좋았다라는 솔직한 후기를 들어봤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촬영 어땠는지 간단하게 한 줄 정도 말씀해 주시고 끝낼게요.
이거 촬영 잡히고 솔직히 1년 전이니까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부러 막 단톡방 한 번씩 올려보고 우리 장학금 얘기 나왔길래 한번 은행 어플도 한번 들어가 보고 해서 진짜 한번 추억 되살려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린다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또 3기가 이게 너무 흐지부지 이렇게 끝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아쉬웠는데 이렇게 그래도 진짜 마지막 영상을 여기서 이렇게 찍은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 준하 말이 맞는데 3기를 마무리를 못한 채 끝낸 것 같았는데 진짜 이제 정말 We-Deu가 제 파트에서 이제 딱 끝나는 게 너무 좋게 끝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오늘 4기 영상도 이게 마지막일 거거든요. 이게 저희 기획에서 한 좀 큰 프로젝트였고 좀 이제 일정도 맞춰야 되고 다른 1, 2, 3, 4기 분들을 한 번에 모으는 자리여서 좀 큰 프로젝트였고 이렇게 스튜디오도 마련해서 만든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영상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We-Deu였습니다.